모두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눈송TV 채널이에요. 제가 영상 8시에 올리려고 했는데 8시가 그만 넘어버렸어요. 늦게 와서 정말 죄송해요. 빨리 오려고 했는데 저도 늦게 와버렸네요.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영상 한 개 업로드 했잖아요. 바로 모두 아시죠? 블러드 키스. 블러드 키스에서 13 에피소드 13을 했는데 이번엔 14장을 할 거예요. 그레이와 저랑 휴가 가는 걸 얘기했었잖아요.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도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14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이만 가볼까? 대사 읽을게요. 어쩌다가 내가 여기까지 오게 됐더라? 복도에서 우연히 마주친 게 고작인데. 그래서 여기가 어디냐고 하면?
그래서 휴가를 내고 싶다고?
네, 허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허가를 안 해줄 것 같은데요. 왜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쵸, 여러분들? 그렇다고 여기는 바로 저택에 있는 대인의 방. 대인이 직접 권하는 바람에 나는 불편한 마음으로 의자에 앉았다.
아까까지는 그런 낌새도 전혀 없었을 텐데. 잠깐 사이에 심정변화가 생긴 모양이지?
맞다. 제가 오늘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아시잖아요.
모를 수 없지. 내가 직접 지시한 일이니. 하지만 보고하는 자리에선 그런 말이 없지 않나?
제가 핑계를 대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너의 거짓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다른 이유가 또 있을 수도 있지.
다른 이유?
그래. 이를테면 최근 들어서 이상 증세를 보인다거나.
갑자기 공기가 무거워져서 숨쉬기도 어려웠다. 눈을 깜빡이는 것조차도 겨우 했다. 제가 얼마나 튼튼하고 강한데요. 직원을 이렇게 잘 챙겨주시는 줄 몰랐네요. 점점점.
데인 정말 멋있는데 츤데레인 것 같네요. 츤데레 뭔지 아시죠? 츤데레가 좀 거칠다? 츤데레가 좀 거칠어서 뭐랄까 뭐 여자한테 뭐 그냥 츤데레스러운 말을 말한다는 거? 까칠하게? 일단 대사 마저 읽을게요. 데인은 나를 꿰뚫어보는 듯 한참을 바라보았다. 긴장 티가 나지 않길 바라며 표정을 갈무리할 때
눈송, 숨기는 거 없이 솔직히 얘기해줬으면 좋겠는데.
숨기는 게 없다. 뭐든 말하기 싫다. 뭐든 말하기 싫다. 숨기는 게 있을 리가요.
그 말은 철련결백하는 뜻인가?
뜬금했지만 내색하지 않았다. 살아남으려면 뻔뻔해야 한다. 그래도 그렇죠. 찔릴 구석도 없네요. 데인, 인간을 좋아한다면서 믿음이 없어요?
뭐?
분명 그때 그레이가 말하기를 몇 시간 전 뒷산. 그런데 데인이 휴가를 허락할까요? 요즘 분위기도 뒤숭숭한데. 게다가 인간을 별로 탐탁하지 않게 여기잖아요.
눈송씨, 데인은 인간을 좋아합니다. 데인은 호감을 산다면 비호를 받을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예전에 그레이 씨가 한 이야기는...
우선시 되는 것이 없을 경우에 한정되는 거죠. 아무튼 데인에게 요구해보세요. 결과는 아무도 모르는 법입니다.
다시 현재.
누구한테서 무슨 이야기를 주워들었나?
저는 모르겠는데요. 실은 그레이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휴가도 허락해 줄 거라고요.
그레이가?
데인이 내뿜은 기운이 흉흉해서 그레이의 이름을 팔고 말았다. 데인은 나를 물끄러미 보더니 한숨을 내쉬었다. 진짜 무겁다.
눈송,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똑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가 데인의 발밑을 막았다. 이 늦은 시간에 누구지? 데인을 힐끔하자 그는 한숨을 푹 내쉬었다.
들어와.
허락이 떨어지고 안으로 들어온 사람은 다나였다. 대인, 방금 막 사교 모임 건으로 초대장에, 응? 뭐야, 눈소? 내가 왜 여기 있어? 왜 여기는 용건이 있어서 있지.
휴가는 3일이면 충분한가?
충분하죠. 감사합니다. 휴가라니, 나한테 아무런 언지도 안 하고? 지금 대비해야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용건은 휴가 가는 것으로 끝이겠지. 이만 나가봐.
이만 방에서 나온. 그럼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휴가 3일 잘 쉬고 돌아올게요. 데인은 별다른 말이 없이 나를 쳐다보다가 눈을 돌렸고, 다나는 새초롬하게 뜬 눈으로 나를 노려보다가 혀를 찼다. 나는 그들에게서 등을 돌리고 문을 열었다. 저택 복도. 그레이가 저택 앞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했었지? 간단히 물건을 챙긴 나는 서둘러 복도를 가로질렀다. 그러다가 막당들인 상대는
눈송, 안 자고 왜 돌아다니고 있어?
루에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오랜만에 보는 기분이 들까요?
혹시 나 찾아다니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루에. 이게 누구야? 외근 다녀온 루엘이잖아? 두 팔 벌려 환영하자 루엘이 내 품에 냉큼 파고들었다. 뭐야, 이러라고 팔을 벌린 거 아니거든?
나 고생하고 고생하고 왔는데 좀 봐주라. 딱히 이런 힐링이 필요했단 말이야.
힐링이란 것은 모두 다 아시죠? 모르는 분들도 있을 텐데 힐링은 마음의 치료를 말하는 것이 힐링이란 것입니다. 이런 힐링이 뭔데?
따뜻하고 포근하고 말랑하고. 아무튼 기분 좋은 거 좀만 더 이러고 있어도 돼?
허락해달라고 하면서도 루엘 표정으로 유혹하고 있었다. 손길이 머무른 곳마다 은근슬쩍 흥분되게끔 지분거리는 것같이. 루엘, 복도에서 이러면...
아무도 없는데 뭐 어때? 저택이 쓸데없이 커? 누가 본다고 해도 뭐 어쩔 건데. 우리가 모르고 빨고 하는 것도 아니고. 눈송, 혹시 야외 X에 관심 있어?
얘가 못하는 소리가 없어. 야외 X라니 생각지도 못한 단어 얼굴이 뜨거워졌다. 신이 난 루엘은 장난스레 내 얼굴을 곳곳마다 입술을 꾹꾹 눌러댔다.
아, 어떡하면 진짜 흥분되네. 눈송, 내 방으로 갈래? 기분 좋게 해줄게.
루엘이 뜨거운 익힘에 내 입술을 진 듯 달라붙었다. 미처 삼키지 못한 타액이 턱을 적셨다. 뜨거운 한숨을 내쉬며 루엘의 손길에 몸을 맡기던 중 나는 한 박자 늦게 아차! 했다. 좋은 제안이긴 한데 나가는 길이 있었거든. 나 내일부터 3일 동안 휴가야.
응? 난데없이 웬 휴가?
응. 자초지종을 적당히 설명해 주자면 적당히 상황을 설명해 주었지만 루엘은 여전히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이었다.
당분간 쉰다는 건 알겠는데, 이 시간에 어디 가려고? 아예 나도 휴가를 써버릴까? 둘이 어디 놀러 갈래?
가고 싶은 곳은? 너랑 어딜 가? 가고 싶은 곳 있어? 왜? 가고 싶은 곳이라도 있어?
너랑 단둘이라면 산도 좋고 바다도 좋지.
너무 좋다. 솔직히 루엘도 잘생기긴 했다.
평소에 어디 놀러 다니는데 끌리는 거 있으면 난 거기가 좋아.
언제 같이 간다고 했냐? 그냥 물어본 건데 김칫국부터 마신다?
내가 어제 김칫국을 진짜 짜증난다, 눈소.
<laughs> 아, 죄송해요. 대사가 너무 웃겨서 그만.
나 농담하는 거 아닌데. 데인한테 간다.
뭐라는 거야, 정말. 그리고 나 갈 때 정했거든?
그거야 뭐 짐 챙겨서 가는 거 보면 각 나오지. 근데 괜찮겠냐? 아르곤파 쪽에서 해코지 할 수도 있는데.
응, 그레이씨 오피스텔 방이 남는 데서 거기 가려고. 네 말이 떨어지자마자 루엘이 멈칫했다.
뭐? 지금 누구랑 어딜 간다고?
저택 밖거리. 저택 정문가가 나서자 기다리고 있는 그레이가 보였다.
그래! 너 무슨 생각이야? 누군가 했더니 오히려 내가 하고 싶은 말인데? 왜 데리고 간다는 건데? 영 수상하다.
아이고, 아이고, 일단 루엘을 해결하겠는데 그냥 하세요. 포기. 루엘은 그레이가 알아서 퇴치하겠지. 그레이씨, 저 피곤한데 차에 먼저 타도 될까요?
물론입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조수석에 앉은 나는 창 너머 그레이와 루엘이 대화하는 모습을 구경했다. 루엘이 신통볼이 자리에서 떠났고 그레이가 운전석 안에 앉았다.
자, 그럼 이만 가볼까요?
그레이가 차 시동을 걸고 내게 안전벨트를 매준다. 그레이를 가까이 당긴다. 때마침 내 쪽으로 몸을 기울인 그레이와 손이 겹치고 눈을 똑바로 마주쳤다.
죄송합니다. 안전벨트를 채워드리려고 했는데.
그레이씨, 저희 좀 가깝지 않아요?
눈송씨 충동이라면 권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그레이씨를 원하더라도
저를 너무 자극하지 말아주세요. 힘듭니다.
안 참으면 될 텐데 그냥 즐길 수 없는 거예요.
눈송씨 후회하지 않으시겠어요? 저는 뱀파이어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인간이에요.
이런 상태인데 정말 인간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순간 의자 등받침가 훅 넘어갔다. 순식간에 눕혀지는 바람에 가슴이 콩캉거렸다.
눈쑥 씨, 누가 뭐라도
대사 실수?
눈쑥 씨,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은 인간입니다.
그레이는 천장을 등진 채 나를 내버려본다. 그 눈동자가 나를 꿰뚫을 것 같아. 나는 두 팔을 그레이의 목을 끌어안고 그레이는 불가항력인 듯 내게 끌어안았다. 미약의 떨림에서도 슬픈 혼란이 느껴지지만 흥분에 몸을 맡기며 의문에 떨쳐냈다. 그리고 잠시 뒤 천천히 창문 너머로 풍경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어떤 존재는.
아까 차에 타면서 그레이도 멋있긴 하더라. 솔직히 그레이랑 휴가 가면 여러분들도 좋겠죠? 저도 이렇게 그레이랑 함께 이렇게 해보고 싶긴 하네요. 그레이랑 이렇게 함께 뭐랄까 둘이 여행 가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 14 에피소드가 정리됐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오늘 영상 끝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눌러줘요. 항상 저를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저도 여러분들 사랑하고 항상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영상에서 볼 거고 내일은 악마의 프로포즈 영상을 마저 이어서 할 건데 이것도 엔딩이 빨리 다가오길 기다릴게요. 여러분들 우리는 다음 영상 채널에서 보고 내일 영상에서 봐요. 그럼 모두 모두 다음 영상 내일 영상에서 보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거리 유지 F94도 끼시기 바랄게요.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착용, 아니 손 씻기 깨끗이 하고. 그럼 모두 빠빠이 안녕.